응? 내가 저녁이 됐나? 어? 이 카메라 뭐지? 뭐야? 아니, 다쳤어. 야, 여러분 일단 문을 켤, 불을 켤게요. 뭐지 이게? 이게 뭔 상황이래? 일단 문 열어보야겠다. 안 열려요. 일단 아, 일단 뭐를 찾아봐야 되겠다. 여러분, 응? 여긴 없고 혹시 이불 밑에 있나? 우와! 종이? 이 종이가 여기 있잖아요. 종이를 찾으라니. 뭐지? 어, 종이가 어딨냐? 아, 어딨지? 빨리.
힌트를 주겠다. 옷장 위, 아, 옷장 위.
옷장? 여기 위에는 없고, 혹시 이 상자 안에 없을 것 같기도 한데. 아, 왜 힌트를 주다가 말아. 어? 어? 여러분! 여기 밑에 있었어요. 이거 밑에. 이거 봐요. 이건 뭐라고 써있냐면 책장에 가시오? 책장 없는데? 책장이 뭐지? 책장? 혹시 이 책장? 책장에 왔습니다. 어, 일단 아, 왜 이리 어렵냐고. 일단 이건 방탈출 같기도 한데 언니 장난인 것 같아요. 언니, 언니가 지금 티비 보고 있어요. 언니! 언니가 지금 자고 있는 건가 밖에서? 여기에도 없는데? 책장에, 책장에 가시오. 음, 음. 여기 책 사이들은 너무 많아서 못 찾겠고 책 사이들은 안 옮겼을 것 같아요. 아까 힌트 말이죠. 어, 다시 책장에 가봐도 없는 것 같아요. 이 종이는 구겨진 거. 쓰레기. 여기 뒤에는 없겠죠? 여기 제 어릴 때 사...
힌트를 하나 더 줄까?
네, 네. 어릴 때 사진.
힌트를 주겠다. 빨강색.
빨강색? 빨강색? 응? 빨강색? 아, 덥다. 왜 이리 덥지? 빨강색. 헉! 찾았어요, 찾았어. 여기 슉. 찾았어요. 어떻게 이렇게 좋을 수가. 일단 이쪽에서 볼게요. 찾았어요. 빨강색 공책에서 찾았습니다. 이게 뭐지? 초성 퀴즈 같은데? 모르겠다. 여러분, 여러분들, 음, 혹시 이거 흑부리 흑부리인가? 아니겠죠? 흑부리 용감이잖아요. 근데 흑부리 흑부리일 리가 없어. 어, 뭐지? 히읗, 비읍, 리을. 어쨌든 흑부리도 찾아볼까요? 흑부리, 흑부리, 흑부리 영감이, 흑부리 할아버지가 있어요. 흑부리 할아버지. 없겠죠? 이게 언니가 장난친 거라 가지고.
여기도 없고. 언니 불러봐도 어, 어, 대답을 안 하니까.
너는 너무 나쁜 짓을 해서 벌을 받은 것이다.
어떤 나쁜 짓이요?
언니를 마구 놀려대고 때리고 그랬지.
어떻게?
그래서 내가 벌을 준 것이다.
혹시 언니세요?
아니,
아, 뭐지? 힌트만 또 주세요.
힌트는 줄 수 없다.
왜요?
책을 읽어보아라.
어떤 책이요?
네가 맞춰야지.
혹시 옛날 책이요?
그렇지.
그럼 일단 혹부리 할아버지 아까 대충 읽었거든요. 그냥 그림만 볼게요. 없어요. 혹부리니까 아까 그거 혹부리일 줄 알았는데.
응? 엄마 전기 소리가.
여러분 그냥 지나쳐버렸어요. 이거 있는데. 어떡하죠? 지금이라도 읽어볼게요. 여기 힌트들 다 보았고요. 자, 이거는 뭐라고 써있냐면 아무 없는데? 암호를 찾으려면 에버랜드로 가시오? 응? 에버랜드 아니잖아. 지금 밤인데? 혹시 에버랜드 사진 같은 게 있나? 에버랜드 추억에 머리띠 같은 건 샀는데 다른 건 모르거든요. 에버랜드 추억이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이 머리띠? 아닌데? 에버랜드? 여러분, 알 것 같아요. 사진이에요, 사진. 아닌가? <laughs> 어쨌든. 여러분, 여러분. 이게 에버랜드 가서 찍은 사진인데! 우와.
암호. 우리 언니는 예쁘다. 크게 말하시오. 이건 절대 못해요. 정답을 말하지 못하면 안 되거든요. 가짜로 말하면 안 돼요.
그럼 너는 평생 나갈 수 없게 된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선택을 하라.
나는 엄청 예쁘다. 됐어요? <laughs> 어떡해, 어떡해. 음, 어떡하지? 우리 언니 말고 다른 언니는 엄청 예쁘다.
나는 한글로 써놨는데.
됐, 에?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요. 이러면 돼요. 그러면 높은 음 같죠? 그럼 한번 이제 되나다 가볼게요. 응? 응? 안 열리는데? 어떡하지? 아, 나 찹쌀 과자 먹으려고 그랬는데.
내가 대신 예외를 주지.
무슨 예외예요?
너의 핸드폰을
네.
켜라.
왜요?
빨리!
알겠습니다! 어딨지? 핸드폰아. 여기 있니? 여기 있다.
카톡에 들어가라.
누구 카톡이요?
친구 카톡.
네. 핸드폰 카톡 했고요. 켰어요.
친구들한테 들어갔느냐?
네.
한번 보여주거라.
어디에 보여줘야 돼요? 네? 어디에 보여줘야 돼요? 됐는데.
친구한테 우리 언니는 예쁘다 라고 카톡을 보내라.
알겠습니다. 아, 우리,
안 보내면은 너는 방탈출을 실패하게 된다.
자, 우리 언니, 어? 얼, 언니는 어,
예쁘다.
못생...
방탈출을 실패하였습니까?
아니요.
네, 방탈출을 실패하였습니다.
언니 불러와. 빨리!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까요? 안타깝군요.
됐어요. 보냈어요.
방탈출을 실패하였습니다.
안 돼! 왜요? 보냈잖아요. 이것 봐요.
못생겼다가 아니라 예쁘다입니다. 거짓말을 하면 안 됩니다.
거짓말 아닌데요? 언니! 문 열어! 언니가 이걸 다 주작을 해놨어요. 문 안 열어? <laughs> 언니 너무하다. 아하!
방탈출 실패!
방탈출 성공! 성공했어요! 성공했어요!
못 나가게 되었습니다.
성공했어요!
어, 죄송합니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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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야 돼. 아니! 에, 그럼 안녕.